안녕하세요. 수의사 루루언니입니다. 요즘 반려동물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장소들이 늘어나다 보니 심심치 않게 대중교통에서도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계신 분들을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. 내려놓지만 않는다면, 아니면 뭐 어디엔가 이렇게 쏙 넣어서 <laughs> 탄다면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 좌석이 지정되어 있는 대중교통 같은 경우 어떤 표를 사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? 그렇다고 또 뭐 어디 이렇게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관련 규정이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, 그냥 대충 일단 데리고 타보자, 이렇게 대충 뭐 눈치껏 했다가는 벌금 내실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제 생각에 제일 좀 착오를 범하실 수 있는 게 슬링백일 것 같더라고요. 슬링백 뭔지 아시죠? 이렇게 크로스백 같이 약간 그 포대기? <laughs> 옆으로 매는 포대기 같은 거, 그게 이렇게 그 주인 몸하고 강아지하고 긴밀하게 붙어서 이동해서 강아지가 약간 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 때문인지 몰라도 어, 요즘 집사분들한테 인기 짱인 것 같아요. 슬링백의 형태도 되게 다양할 텐데 이렇게 얼굴 쏙 나오는 슬링백 같은 경우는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게 대부분의 대중교통들이 이렇게 사방이 막힌 이동장만 허용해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 쏙 나오는 슬링백 같은 경우는 어, 버스 같은 거 탈 때 승차 거부 당하실 수도 있으세요. 먼저 일반 시내버스부터 좀 알아보자면 지역별로 그리고 운송회사별로 조금 상의해서 정확한 건 관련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제일 좋기는 하지만 일단 대부분 이동장 포함한 무게가 십 킬로그램 이하인 경우만 허용해요. 장애인 보조견은 예외 조항이라 탑승할 수 있어요. 요거 중요하죠? 굉장히 주기적으로 뉴스에 올라오잖아요. 시각장애인 보조견을 뭐 입장 거부한 뭐 모모 마트나 아니면 뭐 버스나 요런 거. 이동장 규격은 요 정도보다 작으면은 오케이. 근데 일반 시내버스 말고 고속버스처럼 이렇게 그 직접 지정 좌석이 있는 대중교통은 또 조금 다른데요. 어, 이동장 규격이나 반려동물 그 기준 무게 있죠. 이거는 시내버스랑 비슷한 조건인데 옆자리를 반려동물용 좌석으로 구매를 해서 타셔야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좌석만 구매해서 이렇게 그 아이 이동장 안고 타시는 거 안 되고 어, 옆자리는 반려동물용으로 따로 좌석을 구매해서 타셔야겠죠? 또 이제 많이 이용하는 지하철. 지하철 같은 경우는 휴대금지 품목으로 동물이 포함되어 있어요.
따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 게 놀랍죠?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데리고 타면은 안 되기는 하는데 좀 크기가 작은 개, 고양이, 새, 그러니까 조류나 파충류 요런 종류는 전용 이동장에 넣어서 보이지 않게 하고 타면은 탑승이 또 가능하다고 하네요. 근데 막 뭐 명확한 크기 조건이 나와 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작은 게 뭐냐라고 하면은 따로 나와 있진 않네요. 그래서 지하철 타실 때 이렇게 안고 타거나 아니면 하네스만 채워서 탄다든지 그러면은 안 되시겠죠? 지하철 역시 장애인 안내 보조견 표지를 부착한 장애인 안내 보조견은 허용. 기차. 기차는 그래도 좀 더 조건이 명확한 편인데 일반 카텍이나 아니면 다른 뭐 콜하는 어플로 부르는 택시들, 펫택시를 부를 수도 있어요.